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년의 삶에서 가장 따뜻하고 소중한 부분, 바로 관계의 불꽃을 다시 피워올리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상상해 보세요. 해가 저물어가는 저녁, 창가에 앉아 옛 추억을 나누는 두 사람. 그 사이에 스며드는 가벼운 웃음 한마디가 얼마나 큰 마법을 부릴 수 있을까요? 젊은 시절처럼 화려한 로맨스는 아니지만 세월이 쌓인 지혜와 공감이 어우러진 유머라면 마음의 문이 스르륵 열리게 되죠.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따뜻한 유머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아끼는 표현이 되어 부부 사이든 새롭게 만난 인연이든 이 작은 비결들이 일상을 더 밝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건 그런 유머의 매력적인 방법들인데요. 숫자나 제목 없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듯 이야기하듯 풀어볼게요. 각 방법마다 실제 상황을 떠올리며 예시를 더하고 유머러스한 에피소드를 곁들여 보겠어요. 준비됐나요? 함께 웃으며 따라와 보세요. 먼저 내면의 빛을 비추는 칭찬으로 시작해 볼까요? 외모가 아닌 그 사람의 삶의 깊이를 인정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함께 커피를 마시며 당신의 미소가 이 커피만큼 깊이가 있네요. 제 인생에 스며드는 맛처럼 당신의 이야기가 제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네요 라고 해보세요. 이건 그냥 칭찬이 아니라 그녀의 경험과 지혜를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오랜 세월을 살아온 그녀가 그 말을 듣고 살짝 수줍게 웃는 모습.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부인에게 당신의 눈빛이 어제보다 더 밝아 보이네. 아니면 내가 당신을 더 사랑하게 된 탓인가? 라고 장난스럽게 말하셨대요. 그 결과 부부 사이에 매일 작은 축제가 벌어지게 됐죠. 이런 유머는 시니어 관계에서 안정감을 주고 나를 진짜로 봐주는 사람이라는 감정을 심어줘요. 여유로운 눈빛으로 마무리하면 그 분위기가 오래도록 남아요. 웃기죠? 때론 이런 한마디가 잊힌 로맨스를 다시 깨우는 열쇠가 되기도 해요. 그 다음으로 자연스러운 자조를 통해 여유를 보여주는 건 어떨까요? 실수를 유머러스하게 넘기며 자신을 과시하지 않고 인간적인 매력을 드러내는 거예요. 식사 중에 포크를 떨어뜨렸다고요?
이 나이 먹고도 당신 앞에서 긴장하네. 제 심장이 아직 젊다는 증거인가 봐요. 라고 웃으며 말해보세요. 이건 허세를 피하고 솔직함으로 신뢰를 쌓아요. 제 친구의 아버님은 데이트 중에 길을 잃어버려서 내가 지도 앱보다 당신의 미소를 나침반으로 삼았어야 했어. 이제부터 당신이 길잡이 해줄래? 라고 하셨대요. 그 순간 어색함이 웃음으로 바뀌고 더 가까워졌다고 해요. 노년의 관계에서는 이런 자기 비하가 오히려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며 상대가 편안하고 재미있는 사람으로 느껴지게 하죠. 감성적으로 말하자면 세월의 주름처럼 자연스러운 실수가 오히려 매력을 더해주는 법이에요. 이 유머를 쓰면 매일의 작은 실수들이 로맨틱한 추억으로 변신할 거예요. 이제 장난기 어린 도전으로 불꽃을 피워보는 건 어때요? 가벼운 긴장감을 주되 선을 지키는 유머예요. 산책 중에 그녀의 발걸음이 느리면 이 속도면 영원히 함께 걸을 수 있겠네요. 제가 따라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장난스럽게 해보세요. 이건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스릴을 더해줘요. 예를 들어 공원 벤치에 앉아 오늘 날씨가 당신만큼 화창하네. 그런데 당신의 웃음이 비를 내리게 할 수도 있겠어. 너무 밝아서 라고 도발적으로 말하면 어떨까요? 제가 들은 재미있는 에피소드로는 한 할머니가 남편에게 당신 춤 솜씨가 아직도 젊은이들 부럽지 않네. 다음에 같이 춤추자. 내가 리드할게 라고 하시며 웃으셨대요. 그 후로 부부가 매주 집에서 작은 댄스 파티를 열게 됐어요. 시니어 커플에게는 과도한 열정보단 이런 부드러운 도발이 설렘을 불러일으키고 대화의 리듬을 유지해줘요. 흥미롭게도 이 유머는 과거의 추억을 현재로 끌어와 더 감성적인 연결을 만들죠. 반응을 살피며 다음으로 넘어가면 관계가 더 생동감 있게 돼요. 작은 공감으로 추억의 실을 엮는 방법도 빼놓을 수 없어요. 일상 속 공통점을 재치 있게 연결하는 거예요. 그녀가 책을 읽고 있다면 이 책장처럼 당신의 이야기가 층층이 쌓여 있네요. 제 삶의 한 페이지 빌려줄래요? 라고 해보세요. 사소한 취향, 예를 들어 좋아하는 차 종류를 유머로 풀면 당신의 홍차 취향이 제 인생의 완벽한 향신료 같아. 함께 마시면 더 맛있어질 텐데 라고요. 이건 우리 둘만의 세계를 만들어요. 상상해 보세요. 비 오는 오후에 함께 차를 마시며 옛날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 제 지인의 어머님은 새로 만난 분과 우리가 좋아하는 고전 영화가 같네. 다음엔 함께 봐요. 내가 팝콘 대신 웃음을 준비할게 라고 하시며 가까워지셨어요. 노년의 사랑에서 이 기술은 외로움을 메우는 다리 역할을 하며 더 깊은 감정 공유로 이어지죠. 유머러스하게 말하자면 이런 공감이 마치 오래된 와인처럼 숙성된 맛을 내는 거예요. 매일의 대화가 더 풍부해질 테니 꼭 시도해 보세요. 지혜를 존중하는 통찰 유머도 매력적이에요. 그녀의 의견을 높여주는 말로 뉴스를 보며 당신의 그 관점이 제 생각을 십 년 앞당겨주네요. 제 멘토가 되어주신 건가요? 라고 해보세요. 이건 지적 매력을 인정하며 경청의 자세를 보여줘요. 예를 들어 정치 토론 중에 당신의 통찰이 제 머리를 업그레이드해주네. 컴퓨터보다 빠르다니까 라고 장난스럽게 더하면 웃음이 터지죠. 제가 아는 한 커플은 매일 저녁 신문을 읽으며 이런 유머를 주고받으시는데 당신 덕에 내가 세상을 더 잘 이해하게 돼. 보상으로 디저트 하나 더 줄까라고 하시며 재미를 더하신대요. 시니어 세대에서는 외모 중심이 아닌 내면 대화가 핵심이니 이런 유머가 자존감을 높이고 동등한 파트너로 느껴지게 해요. 감성적으로 이건 세월의 선물 같은 거예요. 서로의 지혜가 빛나며 관계가 더 깊어지죠. 반전의 매력으로 기억에 새기는 유머도 잊지 마세요. 예상치 못한 한마디로 호기심을 자아내는 거예요. 저녁 산책 후 오늘 당신 덕에 별이 더 밝아 보이네. 아니면 제가 눈이 좋아진 건가? 라고 반전으로 끝내보세요. 웃음 뒤에 숨긴 진심이 오래 남아요. 예를 들어 영화관에서 이 영화가 당신만큼 감동적일 줄 알았어. 그런데 엔딩이 당신 미소만큼 예상 못했네 라고 하면 어떨까요? 재미있는 이야기로 한 할아버지가 당신의 목소리가 제 귀에 멜로디 같아. 노래 부를래? 아니, 그냥 말하는 게 더 좋아하다고 하시며 아내를 웃기셨어요. 노년 관계에서 이 유머는 지루함을 쫓아내고 재미있는 사람으로 각인되며 자연스러운 재회를 유도하죠. 흥미롭게 이런 반전이 매일의 루틴을 특별한 모험으로 바꿔놔요. 미래를 그리는 가벼운 상상 유머로 이어가 보죠. 부담 없이 함께할 내일을 암시하는 거예요. 여행 이야기를 하다 다음에 같이 가면 제가 지도 역할 맡을게요. 당신의 미소가 나침반이니까 라고 해보세요. 이건 긍정적 기대를 심으며 관계를 앞으로 나아가게 해요. 예를 들어, 우리가 함께하는 내일이 이 커피만큼 따뜻할 텐데 설탕 대신 당신의 유머를 넣어볼까? 라고 장난스럽게 더하면 감성이 더해지죠. 제 주변의 한 부부는 은퇴 후에 세계 여행, 당신이 있으면 집 안이 세계야 라고 하시며 웃으시는데 그 말이 실제로 작은 여행 계획을 세우게 만들었대요. 시니어의 사랑은 안정된 미래가 중요하니 이런 유머가 따뜻한 희망을 불어넣어요. 유머러스하게 이건 꿈을 현실로 만드는 마법 주문 같아요. 마지막으로 상황극으로 감정을 해소하는 유머예요. 무거운 분위기를 역할 놀이로 전환하는 거예요. 피곤한 날, 오늘 저는 당신의 휴식 요리사예요. 웃음 한 그릇부터 서빙할게요 라고 하며 가볍게 웃어보세요. 이건 감정의 스위치를 켜며 친밀한 놀이 공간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 내가 왕자라면 당신은 여왕이야. 그런데 우리 왕국은 웃음으로 가득 찬 곳이라고 상황을 만들어 보세요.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한 할머니가 오늘은 내가 슈퍼히어로야. 당신의 피로를 날려줄게 라고 하시며 남편을 웃기셨어요. 노년 부부나 연인에게는 이런 유머가 스트레스를 녹이고 매일의 소중함을 되새기게 해요. 감성적으로 이건 삶의 작은 드라마를 즐기는 법이죠. 이 모든 유머는 기술이 아니라 상대를 아끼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시니어의 삶에서 관계는 존중과 공감으로 빛나죠. 한마디 시도해 보세요. 작은 웃음이 큰 변화를 가져올 테니까요. 여러분의 일상이 더 따뜻하고 재미있어지길 바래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하며 함께 웃어보세요.